협동, 공치기와 받기, 움직임 기술, 공치기와 받기. 준비물에는 빅발리볼, 플레이스틱, 접시콘, 원 마커가 있습니다. 협동, 공치기와 받기 게임은 공치기와 받기, 움직임 기술을 활용합니다. 공이 땅에 닿지 않도록 공을 받아 높이 띄우고 상대편 영역으로 공을 쳐서 넘깁니다. 일. 두 모둠을 이루어 각 위치에 섭니다. 이. 먼저 공을 가진 모둠이 공을 쳐서 상대 모둠 구역으로 보냅니다. 삼. 공을 받은 모둠은 공이 바닥에 닿기 전에 공을 쳐서 되돌려 보냅니다. 공을 넘기지 못하면 상대 모둠이 일 점을 획득합니다. 사. 반대로 공이 정해진 구역 밖으로 나가면 상대 모둠이 일 점을 획득합니다. 오. 점수를 획득한 모둠이 공을 다시 쳐서 게임을 계속 진행합니다. 육. 정해진 시간 동안 획득한 점수가 가장 많은 모둠이 승리합니다. 공을 칠 때는 서로 부딪히지 않도록 신호를 주고받으며 움직입니다. 공을 아래로 강하게 찍어 치지 않도록 주의합니다.
협동 공치기와 받기 게임을 하며 공치기와 받기를 익힌 우리, 다음에 다시 만나요.